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렸다. 개carry했다 진짜. 존나 잘했네. 존나 잘해줬는데 진짜 개삭막한 지고 씨발. 애새끼들 내 아무도 말 한마디 없고 칭찬 하나 안 들어오네. 미친 씹새끼들. 진짜 존나 잘해줬는데. 진짜 가렌 상대로 라인전도 괜찮게 하고 솔킬 따고 로밍 성공하고 한타 캐리하고 낚시 성공하고 진짜 존나 다 해줬는데. 아 물론 뭐 다른 애들도 잘했지만 트페만 못했고 다른 애들 다 <clears throat> 트페 빼고 4명이 다 잘하긴 했는데 그중에서도 씨발 이거 MVP 준다면 진짜 난 거 같은데 진짜 존나 잘했는데. 애들 한 번씩 던질 때도 그거 다 다시 주워 담았는데 징크스 밑에서 잘릴 때도 주워 담았고. 크, 진짜 개지렸다. 하지만 씨발 알아준 새끼가 없네. 개 같은 게임. 좆병신 롤게임. 병신 협곡. 싸울 때만 씨발 존나 신나서 개같이 엔터 쳐대고 핑 찍고 개지랄병하고 이긴 게임은 씨발 빨리 이긴 다음에 다시 돌리기 바빠가지고 아무 말도 없지. 좆병신 게임. 좆병신 게임. 라이엇 죽어라. 유튜브에 꼭 이걸 살릴 테다. 라이엇 씹새끼들. 트롤 절대 안 잡고 병신 같은 자동제재 시스템만 해놓은 개새끼들.